서로 좋은 가게는 지역에 있으신 이제 취약계층 노인, 장애인, 그다음에 자활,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제품들을 판매가 어려우신 분들의 유통 활성화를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친환경 상품과 이런 취약계층 상품을 섞어서 판매하는 가게이고요. 이 수익금은 지역의 저소득층의 일자리를 창출을 위해서 쓰여집니다. 네. 원칙은 일단은 취약계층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공적 영역 안에서 사회적 경제를 지향하는 기업들이 만든 생산품이어야만 해요. 저희들이 쓰는 이제 판매하는 상품들은 개인의 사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 제품들은 저희가 쓰질 않아요. 그리고 대기업 물품도 쓰지 않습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빵 제품 같은 경우에도 공동체, 자활 공동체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들도 이제 수익금 배분을 동일하게 연말에 정산을 해서 얼마씩 나눈다. 그리고 사회 공익에 투자한다. 이런 것들이 정관에 제시가 되어 있어요. 1차적으로는 저희 구매 담당자가 거르고요. 상품을. 저희 본사의 물품을 구매하는 담당자가 거르고요. 2차적으로는 이 물품선정위원회에서 물품을 거르기 때문에 저희 물품을 좀 안전하게 안심하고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저 또한 그 지역자활센터에서 그 두부를 만드는 자활사업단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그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고 또한 우리 지역사회의 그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대한 인식과 자활사업에 대한 어떤 개념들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일반 많은 사회인들이 사회적 기업과 함께 동참을 하고 자활사업과 이렇게 함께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서로 좋은 사이로 행복한 삶을 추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만 만들면 저희가 그걸 사서 매장에 뿌릴 수 있는 그런 유통망이 개척이 됐다라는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취약계층 생산품은 질이 떨어질 것이다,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근데 이렇게 저희가 외형을 좀 갖춰놓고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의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좀 책임을 지고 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인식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에 저는 좀 성과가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가 이제 어린데 아이의 건강을 생각하면 좋은 거 먹이고 싶은 게 엄마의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농약이 안 들어간 거, 그다음에 가능하면 아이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먹이고 싶어서 여기에 자주 찾아요.
저희들이 이용하는 그 수익금을 가지고 다른 사회에 환원하는 것도 좋은 취재라고 생각하고 또 사람들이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고 저희 동네에서도 아름아름 이곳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영세 상인들이 만들어낸 제품들을 저희가 판로를 개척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큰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소비자도 착한 상품을 삼으로써 자기가 그냥 일반적인 소비가 아니라 가치 있는 소비를 지향하시고, 생산자들에게는 우리도 열심히 만들면 팔 때가 있다라고 하는 뭐 든든한 지원금, 생산자에게는 서로좋은가게는 든든한 지원금 같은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각각의 구매 담당자들이 가서 지금 만들고 있는 제품은 이런데 이렇게 조금 더 개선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컨설팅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도 전문가 집단하고 연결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유통사업도 하지만 디자인 연구센터 뭐 이런 것들도 만들어서 이제 취약계층 생산품들이 조금 더 질적으로 향상할 수 있는 부분들을 기여를 하고 싶어요. 서로좋은가게는. 예.